이번에는 SMRT로 수동 픽업치를 시험하는, 수동으로 픽업치를 확인하는 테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전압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V1 같은 경우에 지금 69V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STBI 그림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만약에 노트북을 연결하셨다고 하면은 이제 위아래 모양의 화살표 모양의 버튼으로 표시가 될 거고요. 이 해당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제 픽업치 테스트를 하기 위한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이 하나 열립니다. 그래서 increment라고 해서 이제 그 전압의 출력값을 증감시키는 그 폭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0.1V로 증감시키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출력뿐만 아니라 위상이나 주파수도 역시 테스트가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채널은 뭐 채널 1번만 할지 1, 2, 3번에서 3상으로 할지 이런 식으로 누르신 다음에 설정을 또 해주실 수가 있고, 모든 설정이 끝나면 OK 버튼을 눌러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V1에 이렇게 파란색 박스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처음 출력은 이제 69V로 출력을 내보내다가 뭐 예를 들어서 한 80V 정도에서 트립이 되는 계전기라고 했을 때는 제가 밑에 있는 이 다이얼을 돌려서 이런 식으로 올리거나 내려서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출력을 실제로 내보내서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을 내보내면 우선 69V가 일단 초기 값으로 출력이 나가게 되겠고요. 밑에 있는 다이얼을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출력값이 0.1V씩 상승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멀티미터 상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다가 뭐 예를 들어서 77V에서 트립이 된다 라고 하면은 이 상황에서 이제 트립이 되고 동작이 끝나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계전기를 지금 연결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준비를 시켰고요. 여기까지 이제 수동으로 픽업치를 확인하는 테스트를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트립 타임을 체크하는 타이밍 테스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밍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pre-fault와 fault 값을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trip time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pre-fault 값을 픽업치 이하에 임의로 제가 20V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Pre-fault time은 2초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초 후에 fault 구간으로 넘어가서 60V 정도 됐을 때 trip이 되는 테스트라고 구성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V1을 활성화시키고 출력을 누르게 되면은 단순히 fault 구간에서에 해당하는 60V만이 출력이 되고 trip time이 체크가 되지 않기 때문에 trip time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테스트 실행 버튼의 삼각형 모양의 실행 버튼을 누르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은 처음 2초 동안 pre-fault 구간 20V가 나가다가 fault 구간으로 넘어가서 60V가 출력이 되는 멀티미터로도 같은 동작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제 trip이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trip time이 몇 초 정도에서 떨어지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